사람은 이쪽 파란색 안에 있을 거예요. 때리기 쉽겠죠? 정확하게. 어, 그거를 연습해볼게요. 잔발 살짝 해주면서 어, 받을 준비하면서 앞으로 툭! 이거를 빠르게 진행할게요. 정확하게 이쪽으로 맞춰서 오케이. 조금만 세게. 오케이, 좋아요. 자, 그리고 잔발. 어, 잔발을 살짝 쳐주고. 좋아요, 좋아요. 계속 진행해볼게요.
네. 왜 이렇게 땡그랗게 나오냐 너.
이기고 오겠습니다.
이기고 올게요.
제가 잘 막아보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큰일 났다. 허벅지 아파해. 나 대신 골키퍼 할 사람. 없어요. 한 바퀴 쭉.
골키퍼 정민아, 수비 캡틴 김도희, 한원경, 센터 윤유라, 이서윤, 조민정, 이지민, 공격 송하은, 윤한주.
내가 한 달에 모여서 한 얘기가 있어요. 이기고 지고보다 그냥 한 골 넣을 수 있는 팀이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원팀이 됐으면 좋겠다 얘기했는데 우리 다 일 학년이고 다른 학교들은 다 섞여 있겠죠? 첫 대회고 처음 해본 거야. 당연히 질 수 있어. 지금 저번에도 그렇고 끝나고 나서 조금 같이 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알겠죠? 네, 그 추억 가지고 간다 생각하고 그 추억이 더 빛나려면은 한 골이 필요하다. 알겠죠? 갈게요. 자, 인사하고 올게요. 인사하고 올게요.
우리의 목표는 경기당 한 골이에요. 경기당 한 골.
저 쉬어요?
두 번째 저희가 처음이라서 더 적응이 안 될 거야. 적응이 안 돼. 그치, 그치. 이게 왔다 갔다가 템포가 엄청 빨라요. 자, 도희야! 기죽지 말고 화이팅하고 들어가자.
진짜 재밌어.